안녕하세요. 빌라스케치 공인중개사 박태훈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 광주 양불동에 있는 신축빌라 매물 소개해 드릴 텐데요. 현재 막바지 잔여 세대만 남은 신축단지입니다. 이 잔여 세대는 테라스 세대와 기준층이 남아 있는데요. 두 가지 실내 구조가 좀 다릅니다. 그래서 이 테라스 세대와 기준층을 영상 두 개로 나눠서 소개해 드릴 거고요. 먼저 오늘은 테라스 세대를 보여드릴게요. 요즘 가격대 낮은 신축빌라 매물들이 점점 더 사라지고 있습니다. 여기도 기존에 몇 차례 분양가를 인하해서 거의 다 분양을 했는데요. 현재 막바지 남은 잔여 세대를 이번에 추가 분양가 인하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괜찮은 가격을 갖게 되었고요. 기준층 같은 경우는 2억 중반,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이 테라스 세대도 2억 중후반 정도 가격을 갖고 있으니까 신축 테라스 치고는 괜찮은 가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 경기 광주는 산이 많기 때문에 언덕 지형이 많은 동네인데요. 오늘 소개할 이 양불동 이 지역은 주변이 완전 모두 다 평지 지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주변에 생활권들도 잘 갖춰져 있고요. 대중교통도 괜찮고 또 초등학교나 중학교 그리고 학원들까지 다 잘 갖춰져 있어서 광주에서는 주거생활하기가 좋은 곳 중 한 곳이라고 보실 수 있는 동네예요. 여기 자세한 분양 정보는 더보기 설명란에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오늘 이 신축 빌라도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보여드릴 신축빌라 외관 모습입니다. 전체 3개 동 24세대로 이루어진 단지고요. 남아있는 잔여 세대는 이 앞쪽에 있는 동입니다. 필로티 주차는 없고 주차는 100%입니다. 네, 공동 현관 들어오시면 3계단 올라가시면 세대와 엘리베이터가 나옵니다. 이 우측에 CCTV 있고요. 이 뒤쪽으로 엘리베이터 있습니다. 오늘은 1층 테라스 세대라서 엘리베이터는 필요 없습니다. 네, 현관 전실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 같은 경우는 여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벽면 같은 경우는 템바보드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은 좌측으로 있고요. 3칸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괄소등 버튼은 우측에 있고요. 중문은 3연동 중문입니다. 위, 아래 모두 다 불투명 유리가 들어가 있어요. 그럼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쪽 실내 구조는 기본 3B 구조입니다. 먼저 입구부터 보시면은 좌측에 작은 방, 우측에 공용욕실 이렇게 있고요. 중간으로 가면 거실, 주방, 그리고 끝으로 안방, 그리고 중간방 나오는 아주 전형적인 3bay 구조입니다. 거실을 먼저 살펴볼게요.
네, 거실은 이렇게 세대 중앙에 위치합니다. 전체적으로 사이즈는 나쁘지 않습니다. 먼저 바닥 같은 경우는 강마루로 전체 세대가 다 마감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천장 같은 경우는 평천장으로 되어 있고요. 가운데 이 매립등은 주광색으로 되어 있고 디귿자 형태로 간접등은 전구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 맞은편이 아트월이고요. 템버보드 마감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쪽에는 따로 TV 진열장 필요 없이 진열장이 이렇게 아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보시면 월패드, 그리고 그 위쪽에는 인테리어 시계도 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메인창 정면 쪽이고요. 반대쪽이 소파 자리입니다. 화이트톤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위쪽에는 삼성 에어컨도 달려 있고요. 여기가 메인창인데요. 먼저 샤시 같은 경우는 KCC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커튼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속지 그리고 겉지까지 모두 다 전동 커튼으로 자동으로 열렸다 닫혔다 합니다. 바로 앞쪽에 같은 단지 다른 동이 있기 때문에 거실 전망은 별게 없습니다. 거실 반대편에서 주방 쪽 바라보는 모습이고요. 맞은편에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도 구성은 괜찮게 나와 있습니다. 먼저 이 앞쪽, 여기가 다이닝 공간입니다. 식탁 등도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4인용 식탁 자리 이렇게 T자 형태로 딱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온도 조절기가 이렇게 달려 있고요. 이제 반대편 보시면 여기가 냉장고 자리입니다. 냉장고장 2대 자리 다 짜져 있어요. 그리고 이 하부장 쪽은 디귿자로 되어 있고요. 상부장은 기역자로 되어 있습니다. 칼라는 좀 다르게 썼네요. 사각 싱크볼 수전, 요거는 대면형으로 되어 있고요. 저 옆쪽으로 나머지 전자제품도 올려두시면 되고요. 이게 인덕션 그리고 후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도 뭐 커피포트나 이런 거 좀 올려두시면 될 것 같고요. 키 큰 장 쪽에 광파 오븐 기본 옵션 들어가 있고 아래쪽이 밥솥 자리입니다. 이렇게 옆에서도 한번 보시고요. 아래쪽까지 다 수납이 가능하고, 환기창은 이 테라스 있는 쪽으로 나 있어요. 전기 코드는 곳곳에 다 있습니다. 거실과 마주보는 구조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슬라이딩 문인데요. 이 안쪽으로 완전히 싹 들어가는 포켓 도어입니다. 다용도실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 다른 곳들보다 폭이 한 1.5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먼저 이 아래쪽 하단 이 수전에서 물 쓰시면 되고요. 정면 저 우측 저희가 세탁기 자리입니다. 세탁기, 건조기 뭐 수직 배치하셔도 되고 여기가 넓기 때문에 수평 배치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 가스보일러 설치되어 있고 이 뒤쪽 이쪽에도 좀 여유 공간이 있거든요. 여기다가 보조냉장고 같은 거 있으면 두셔도 되고 아니면 하단 수납장 같은 거 좀 짜서 수납으로 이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정면 이 발코니 창이 테라스 나가는 문입니다. 밖으로 나가보도록 할게요. 네, 테라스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정면에서 나오면 좌측으로 이렇게 돌면 이거 테라스예요. 테라스 길이가 한 7m 50 정도 되니까 이렇게 아주 작지는 않습니다. 그렇다고 뭐 아주 크지도 않지만 딱 사용하기 좋을 정도, 그 정도 나옵니다. 바닥하고 난간까지 다 방부목 마감되어 있고요. 이 뒤쪽 주차장에서 바로 문을 열고 들어오실 수도 있어요. 이 정도 되는 테라스입니다. 여기 위쪽에다가 어닝이나 렉산 같은 거 쳐서 여기 난간 있는 쪽까지 딱 대시면은 비도 맞지 않고 아주 아늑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테라스입니다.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라스가 뭐 아주 큰 게 필요하신 분들이 아니라면 뭐 이 정도 사이즈의 테라스라면 딱 사용하시기 알맞은 것 같아요. 이제 다시 실내로 들어왔고요. 다음에는 안방을 살펴볼 텐데요. 아트월 뒤쪽, 여기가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는 뭐 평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크 벽지 강마루 마감되어 있고요. 여기 천장 보시면 안방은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가운데 메인등, 그리고 우물 따라서 간접등이 정색으로 달려 있고요. 이 안방 창이 아주 커다란 통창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위쪽에 삼성 에어컨도 달려 있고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 안방 방향하고 거실 방향하고 뭐 같은 방향을 바라보기 때문에 커튼 때문에 밖에를 못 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보시면은 바로 앞동이 이렇게 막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뒤쪽에서도 한번 안방 모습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파우더룸입니다. 파우더룸 좌측에는 시스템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그렇게 많이 되어 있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 우측 요 등 달려 있는데 여기가 이제 화장대 자리로 해놓은 건데요. 요 화장대 등으로 사용하시라고 하는 거거든요. 여기다가 뭐 화장대를 설치하셔도 되겠지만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스템장 조금만 돌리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 욕실 앞쪽에 세면대는 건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까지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위쪽에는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이 건식 세면대가 되어 있지만 안쪽에도 세면대가 또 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뒤쪽에 화장대 설치하지 않으실 분들은 이 벽 쪽에다가 거울을 하나 설치하신다면 여기를 화장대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방 욕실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입구부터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위쪽에는 수납장, 거울 이렇게 달려 있고요. 좀 전에 보셨겠지만 바깥쪽에 이 건식 세면대가 있거든요. 근데 안쪽에도 이렇게 세면대가 하나 더 있어서 간단한 세면대 사용은 밖에서 하시고 뭐 세수나 이런 걸 하실 때는 안쪽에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벽부등도 달려 있고 타일도 아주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환기창도 여기는 나 있네요. 이렇게 해서 건식 세면대뿐만 아니라 여기는 안쪽에도 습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세면대까지 이렇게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깥에 건식 세면대는 뭐 화장대 대용으로 사용해도 괜찮겠죠. 맞은편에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실크벽지 강마루, 그리고 전등은 메인등 하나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간 방하고 작은 방에는 따로 에어컨이 달려 있지 않습니다. 창은 정면으로 있고요. 이 나머지는 다 실크벽지인데 이 우측 이 벽만 그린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창 밖은 아까 테라스 거기서 문 열고 나올 수 있는 곳 이쪽으로 창이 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나왔고요. 다시 현관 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현관 쪽으로 가면은 제가 볼 때 우측이 방, 좌측이 공용욕실, 그러니까 들어오실 때는 바로 좌측으로 돌면 세 번째 방이 있습니다. 요 세 번째 방이 가장 작은 방이고요. 실크 벽지 강마루, 메인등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벽지 같은 경우는 실크 벽지지만 위아래 색이 다른 투톤으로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창은 거실 그리고 안방하고 같은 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까지 보셨고요. 이제 공용욕실을 보실 차례입니다. 맞은편이에요. 공용욕실은 가로로 이렇게 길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입구 쪽에 양변기, 세면대, 수납장, 거울 이렇게 달려 있고요. 이 거울 같은 경우는 이렇게 터치식이에요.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 보시면은 이 샤워 공간에 샤워 부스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레인 샤워기 되어 있는데 이 샤워 부스가 일반적으로는 여닫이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이런 식으로 슬라이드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테라스 세대 공용욕실까지 다 살펴봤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경기 광주 양벌동에 있는 신축 테라스 빌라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보신 이 테라스 타입 말고 기준층도 있는데요. 오늘 보신 실내 구조와 좀 다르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그 기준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